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살아갈 힘과 소망을 얻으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묵상의 말씀은 레위기 삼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어있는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번제와 소제에 이어 오늘 본문에서는 화목제에 대해 알려주고 계십니다. 화목제에 대해서는 오늘 본문과 더불어 레위기 칠 장에서 한 번 더 살펴보게 됩니다. 화목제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제바흐 슐라임이라 말하는데요. 슐라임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샬롬에서 온 말입니다. 말 그대로 평화의 제사, 화목의 제사를 의미하죠. 영어로는 이 peace offering, fellowship offering이라고 번역을 하는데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목뿐 아니라 인간과 인간 사이의 화목도 강조하고 있는 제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제사들과는 다른 화목제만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다른 제사들과 달리 이 화목제에서는 세 개의 하부 제사로 나누어서 우리가 또 보게 되는데요. 레위기 칠 장에서도 이 내용이 자세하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 감사제, 서원제, 자원제 뭐 또는 낙헌제라고 하게 되는데요. 말 그대로 감사를 드리거나 서원을 할 때에 자발적이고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제사를 말하게 되죠. 화목제는 어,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경우도 있지만 온 나라가, 민족이 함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드리는 그런 제사에서도 화목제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또한 이 화목제는 번제와 달리 제물을 드리는 면에서 좀 자유로웠는데요. 암수의 구별이 없이 드릴 수가 있었고, 이 자원제의 경우, 이 낙헌제의 경우에는 자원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흠이 있는 제물까지도 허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번제의 경우에는 모든 제물을 다 태워서 드리지만 화목제는 내장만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게다가 제사장만이 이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자도 제물을 먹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이웃과도 나누어 먹을 수 있었습니다.
감사제의 경우 바쳐진 제물을 당일 안에 다 먹어야 했고 서원제와 자원제는 이튿날까지 먹어야 했습니다. 이 많은 고기를 어떻게 다 먹을 수 있었을까요? 아마 홀로 그것을 다 먹어야 했다면은 가혹한 형벌일 수 있었겠지만 이웃과의 나눔을 통해 축제로 즐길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화목제는 축제의 예배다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시는 이런 제사를 주실 뿐만 아니라 화목을 허락하시는 제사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죠. 제사는 정결하게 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사귐을 누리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어떤 제사보다 이 화목제사를 고대하고 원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자유함으로 평화를 누리며 감사와 서원과 자원하는 마음의 예배를 드리는 그런 기쁨이 있기 때문이고 공동체의 축제로 화목제를 드렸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도 이러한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 하나님께 나아가서 회개를 통한 눈물의 예배를 드릴 뿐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먹고 누리는 이 기쁨의 축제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가 이런 예배가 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제사가 우리 가운데 다 필요한 것이죠. 죄를 속하는 제사 없이 화목제는 있을 수 없습니다. 죄를 사함받는 은혜를 누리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죄를 사함받은 제사 이후에 우리가 드려야 할 제사는 이 화목제여야 합니다. 그래서 화목제는 우리의 방향성이기도 하죠. 하나님과의 화목에 이어 하나님의 백성들과의 화목, 즉 교회 공동체에서 깊은 사귐이 필요하며 나아가 이웃과의 나눔도 필요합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는데요. 오직 선을 행함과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이 제사가 화목제가 아닐까요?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예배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화목을 나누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목제를 통해 우리의 예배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나 자신을 위한 예배로 여길 때가 많습니다. 나의 죄를 해결받기 위해, 나의 삶의 복을 위해, 나의 기도가 응답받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렇게 예배 드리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주일에 예배 가운데 나와서 축도 끝나기 무섭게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 신속하게 이 야탑동 백삼십이 번지를 떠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은 아니신가요? 셔틀버스가 조금만 늦게 출발하면 빨리 갑시다 외치며 이 거룩한 주일에도 내 일정으로 바쁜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가 화목제가 되길 원하십니다. 공동체를 돌아보며 나 자신이 아닌 서로를 위해 섬기며 행하며 널리 이웃에게 받은 은혜를 나누어주는 삶을 살기 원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할수록 이웃이 복을 누리며 한국교회가 예배할 때마다 이 사회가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며 성찬의 자리로 우리를 초청하시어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공동체와 함께하고 이웃과 함께하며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리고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화목제가 되어 예배드리고 나서 또 예배드리고 싶고 자꾸자꾸 예배하고 싶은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화목제를 허락하시고 우리 가운데 기쁨의 예배, 축제의 예배, 감사와 또한 자원하면서 서원하여 드릴 수 있는 이 예배를 허락하셨다는 사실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가 기쁨과 감사와 축제의 예배가 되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죄사함의 은혜와 그 충만한 기쁨을 이웃과 나누고 있는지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자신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건져내어 주셔서 큰 기쁨과 평화 가운데, 화목 가운데 우리를 초청하신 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하며 공동체를 돌아보고 이웃을 향하여 선을 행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일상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고 기대하며 감사하고 오늘의 힘 되시며 내일의 소망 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